오늘은 스카우라 마사카즈가 지은 운의 속성이라는 책의 일부 내용을 발췌하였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 운이 나쁜 사람. 운이 좋은 사람은 기존 인연을 소중히 다지며 동시에 새로운 인연을 넓혀 나간다. 운이 나쁜 사람은 악연에 연연하며 자신의 세계를 넓히지 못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제삼자를 통해 간접적으로 칭찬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타인에 대한 험담을 즐기며 그 험담이 결국 당사자의 귀에 들어간다. 운이 좋은 사람은 시대의 흐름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구경꾼처럼 산다. 운이 좋은 사람은 흐름을 타고 흐름을 참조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흐름에 휩쓸려 나간다. 운이 좋은 사람은 사람, 생각, 경험에 대해 열린 자세를 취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새로운 사람, 생각, 경험을 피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항상 가능성과 밝은 면을 본다. 운이 나쁜 사람은 어차피 도저히라는 말을 달고 산다. 운이 좋은 사람은 좋은 것을 타인에게 넘기는데 나중에 자신에게 돌아온다. 운이 나쁜 사람은 좋은 것을 독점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호감을 살만한 어수룩한 구석이 있어 사람들이 좋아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너무 수지 타산적이라 사람들이 싫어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테두리에 서서 인연을 연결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내부의 논리만 내세운다. 운이 좋은 사람은 사람이 아닌 비전을 따른다. 운이 나쁜 사람은 이익을 얻으려다 제 꾀에 넘어간다. 운이 좋은 사람은 상대방을 납득하도록 노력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상대방을 설득하려다가 미움을 받는다. 운이 좋은 사람은 상처를 입으면 나을 때까지 기다린다. 운이 나쁜 사람은 참지 못하고 상처에 딱지를 떼어버린다. 운이 좋은 사람은 수평적 관계를 유지하며 협력 관계를 구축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윗사람 행세를 하며 사람을 평가하고 강요하듯 조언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타인의 과제와 자신의 과제를 분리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몹쓸 사람에게 헌신하고 내 도움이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함정을 조심하면서 목표를 응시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함정이 신경 쓰여 쓸데없이 다가가다 빠져버린다. 운이 좋은 사람은 손실을 객관적으로 평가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절대로 손해를 보지 않겠다며 과잉 반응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감수해야 할 리스크는 감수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리스크라 불리는 그 모든 것을 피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리스크를 관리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리스크를 두려워할 뿐 손을 쓰지 않는다. 운이 좋은 사람은 용기를 가지고 손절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질질 끌며 계속 손실을 낸다. 운이 좋은 사람은 이길 수 있는 게임에서 이기고 이길 수 없는 게임은 그만둔다. 운이 나쁜 사람은 질 게임에서 열을 올리다 파국을 맞는다. 운이 좋은 사람은 실패에서 배운다. 운이 나쁜 사람은 실패를 운이 나쁜 탓이라고 생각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상황이 나빠질수록 냉정함을 유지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상황이 나빠질수록 자기 자신을 잃는다. 운이 좋은 사람은 너무 참지 않으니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는다. 운이 나쁜 사람은 꾹꾹 참으며 마구 짜증을 부린다. 운이 좋은 사람은 힘들 땐 밖으로 나간다. 운이 나쁜 사람은 힘들다는 생각만 하고 움직이지 않는다. 운이 좋은 사람은 잘하는 것을 수월하게 즐겁게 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잘하지 못하는 것을 고생하며 힘들게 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현명하게 자산을 늘리고 현명하게 돈을 쓴다. 운이 나쁜 사람은 행운의 지갑을 사서 자산을 축낸다. 운이 좋은 사람은 배움의 테두리 안으로 들어가고 배움의 테두리를 넓혀 나간다. 운이 나쁜 사람은 배우는 사람을 지식만 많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부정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진짜 기회의 신을 재빨리 알아차린다. 운이 나쁜 사람은 허둥대다 가짜 기회를 잡는다. 운이 좋은 사람은 자투리 시간이 생기면 해보고 싶었던 일을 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자투리 시간을 멍하게 보내며 낭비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당연한 것에서 감사한 것을 찾아낸다. 운이 나쁜 사람은 무사히 보낸 하루를 당연하게 여긴다. 운이 좋은 사람은 이거 재밌잖아 하는 마음에서 움직인다. 운이 나쁜 사람은 어찌 되든 상관없어 하며 움직이지 않는다. 운이 좋은 사람은 낙관적으로 구상하고 비관적으로 계획하며 낙관적으로 실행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어차피 안 된다는 마음으로 구상하고 적당히 계획하며 실행할 때 주춤된다. 운이 좋은 사람은 성공 후에는 실패가 있고 실패 후에는 성공이 있음을 확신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실패하면 그것으로 끝이라고 생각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최악의 사태를 일출 직전의 암흑이라고 여긴다. 운이 나쁜 사람은 최악의 사태를 이제 끝이라며 절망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평소에는 업무에 매진하고 전환기에는 진지하게 커리어를 생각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평소에는 커리어를 고민하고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대충 결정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커리어가 정점에 다다랐을 때 그 상황을 수긍하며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 운이 나쁜 사람은 커리어가 정점에 다다랐을 때 포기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밑져야 본전 파워로 몇 번이고 시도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첫 발도 내딛지 않는다. 운이 좋은 사람은 면밀히 준비하여 선수친다. 운이 나쁜 사람은 늑장 부리다가 늘 선수를 빼앗긴다. 운이 좋은 사람은 한 단계 한 단계 꿈을 성취해 나간다. 운이 나쁜 사람은 백만장자 공주나 백마 탄 왕자를 꿈꾼다. 운이 좋은 사람은 작은 행복을 복리 효과로 크게 불린다. 운이 나쁜 사람은 도박 같은 승부를 벌이다 결국 망한다. 운이 좋은 사람은 과거에서 배우고 현재에 깨닫고 미래를 통찰한다. 운이 나쁜 사람은 과거를 잊어버리고 현재는 놓치며 미래는 되는 대로 살아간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